전 국민에게 십칠만 원을 지급하며 저소득층에게는 사십사만 원을 지급한다는 사실을 알고 계시나요? 오늘은 전 국민에게 지급하는 정부의 새로운 정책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주변에도 많이 공유해주세요. 시청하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돈버는 복지티비입니다. 저는 월 대중교통비로 십만 원 이상 나오는데요. 집에서 직장까지의 거리가 먼 편이라서 주변인들보다는 약간 더 나오는 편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는 대중교통비도 부담이 되곤 합니다. 어떻게 하면 좀 줄일 수 없을까 생각하게 되는데요. 다들 공감하실 겁니다. 그런데 요즘 좋은 소식이 들렸습니다. 정부에서도 대중교통비 부담에 대해 고민이 되었는지 새로운 정책으로 전 국민에게 혜택을 주려고 하네요. 공개된 자료에서는 처음에 이런 말로 시작합니다. 정부가 높아진 국민 대중교통비 부담을 대폭 완화하여 이천이십사 년을 국민의 삶을 변화시키는 민생회복의 해로 만들기 위해 발벗고 나선다. 이제라도 혜택을 받아 기대가 됩니다. 바로 K패스라는 이름으로 혜택을 받게 됩니다. K패스는 월 십오 회 이상 정기적으로 대중교통을 이용하면 지출 금액의 일정 비율을 다음 달에 돌려받는 교통카드로 현재 사용되고 있는 알뜰교통카드의 업그레이드 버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불편한 사항이 개선되고 혜택은 늘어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말씀드린 일정 비율은 일반인 이십 퍼센트, 청년층 삼십 퍼센트, 저소득층 오십삼 퍼센트입니다. 대중교통비의 이십에서 오십삼 퍼센트를 절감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정도면 얼마나 될지 잘 모르실 텐데요. 매월 평균 칠만 원을 대중교통비로 지출한다면 일반인은 만 오천 원, 청년은 이만 천 원, 저소득층은 삼만 칠천 원을 아낄 수 있습니다. 이는 연간으로 계산해보면 십칠만 원에서 사십사만 원까지 아낄 수 있습니다. 여기에 카드사 추가 할인이 최대 십 퍼센트까지 있다고 하니 실제로는 더 큰 효과가 있을 것 같아 더 기대가 됩니다. 혹시 알뜰교통카드 사용하시는 분 계시나요? 이분들은 이미 알뜰교통카드 쓰는데 귀찮게 이거 따로 신청하냐 하실 겁니다. 이런 분들은 K패스로의 회원 전환 절차를 거치면 카드 재발급 없이 기존의 교통카드를 그대로 사용하면서 혜택을 모두 받는다고 하니 더욱 편리합니다. 그러면 신규 이용자는 어떨까요? 신규 이용자는 오월부터 K패스 공식 홈페이지나 모바일 앱 또는 열한 개 카드사의 홈페이지를 통해 교통카드를 골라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카드사는 신한, 하나, 우리, 현대, 삼성, 비씨, 케이비국민, 엔에이치농협, 티머니, 이동이 즐거움, 디지비유페이가 해당됩니다. 처음에 계획으로는 칠월부터 시행하려고 했는데 국민들의 교통비 부담을 조금이라도 빨리 줄여주기 위해서라고 하는데 정말 그래서 그런 건지는 잘 모르겠네요. 어쨌든 일찍 시작되어 오월부터 시행이 되고 최소 이용 횟수 조건도 월 이십일 회에서 월 십오 회로 줄여 접근성이 좋아졌습니다.
또한 기후동행카드와는 다르게 일반 시내버스나 지하철 외에도 지티엑스, 광역버스 등 금액이 큰 이용수단의 경우에도 혜택을 제공하여 장거리 출퇴근 이용자에게는 큰 도움이 되겠네요. 지역에 대해서도 백칠십구 개 지자체에서 백팔십구 개 지자체로 확대할 계획이어서 인구수가 십만 명 이하인 일부 지자체를 제외하면 사실상 전국 모든 지자체가 대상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이 정도면 교통비가 지속적으로 인상되어 너무 커져버린 부담이 많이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사용하지 않으면 너무 손해보는 것 같으니 꼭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간단히 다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름은 현재 K패스인데 시행할 당시 이름은 변경될 수도 있습니다. 이 카드의 정체는 알뜰교통카드의 이동거리 기준 적립 방식을 없애고 대중교통비 지출액의 일정 비율만큼 적립해주는 카드입니다. 최소 지급 요건은 월 십오 회 이상 이용 시 최대 육십 회까지 마일리지를 적립해줍니다. 적용수단은 시내버스, 지하철, 광역버스, 신분당선과 같은 민자철도 등 모든 대중교통수단이고요. 지역 범위는 전국 단위입니다. 지급 방식은 다음 달에 이용자에게 현금, 마일리지, 카드 공제 등으로 직접 환급해줍니다. 시행은 이천이십사 년 오월부터 시작됩니다. 대중교통비의 지속적인 인상으로 인상을 찌푸리신 분들도 활짝 웃으실 수 있을 정도의 혜택인 것 같습니다. 이러한 혜택 꼭 받으시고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이 영상도 여러분께 꼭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가족이나 주변 분께도 공유해주세요. 돈버는 복지티비는 여러분들의 행복한 삶을 응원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돈버는 복지티비였습니다.